지난 이야기.
두루랑 유튜브를 같이 촬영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네네.
얼떨결에 두루와 유튜브를 같이 하기로 한 제작진은 두루가 과연 유튜버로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몰카로 테스트하기로 한다. 그렇게 야심차게 준비한 두루 씨의 몰카 컨텐츠. 전문 배우도 섭외되었다.
화이팅!
아무것도 모르는 두루 씨는 지나가던 위장 시민과 인터뷰를 하게 되고
시민분, 어, 어디서 오셨어요?
집이요.
집이 어디세요?
네, 몰라요, 저.
집, 어디, 어,
아무것도 모른다는 위장 시민에게 당황하게 되고
정답!
네!
칠만 육천사백사십칠 제곱미터.
네? 어,
화룡점정으로 제대로 뒤통수를 맞게 된다. 좀 전에 출연했던 여자 배우와 더불어 한 명을 추가로 섭외하는 제작진.
파이팅!
왠지 두루 씨는 여자 배우를 못 알아볼 것 같다.
치즈, 어, 아, 예.
뭐야, 이 코끼리가 생긴 건 그치?
그, 코,
두루 씨의 멘탈을 완전 박살내버리는 몰카 작전이 또 한 번 성공하게 되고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
두루 씨의 몰카 컨텐츠를 계속해서 진행하기 위해 양양 낙산 해수욕장으로 두루 씨를 데리고 이동한 제작진.
두루씨, 여기 이제 낙산 해수욕장 왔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 낙산 비치 여기 구조물 있는 거, 요 배경이 예쁘니까 요 배경으로 포스터 한번 촬영 한번 해보시죠.
음. 오. 아, 포스터요?
포스터 촬영을 빌미로 이번엔 제작진이 두루를 어떻게 골탕 먹일지 궁금해지는데
네.
여기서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요. 네.
네.
두루 씨는 포스터 촬영이라는 말에 자신이 이미 스타가 된 듯 신나 보인다.
자, 그럼 촬영 들어갈게요.
네.
자, 우리 V 한번 해볼까? V.
V.
네, 한 손 V 좋고, 네. 양손으로 또 V. 아, 좋다. 점프 한번 해보시죠. 점프.
점프요.
점프. 아이, 좋다. 한 번 더. 점프. 아이, 좋다, 좋다.
시키는 대로 잘하는 두루 씨.
그 조금 더 높게는 안 되죠?
더, 더 높게요?
아, 좀 더 높게 점프.
아, 더, 아, 더 높게요?
아, 더 높게.
어, 어, 해볼게요.
정말 최선을 다하는 두루 씨. 자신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괜시리 뿌듯해한다.
그리고 지금 동작이 스키 타는 동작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스키요?
슬슬 이상한 것을 요구하기 시작하는 피디.
낙산 비치에서 스키를 왜 타죠?
동작이 귀여우니까 한번 해줘요.
아, 네, 어.
뭔가
어이,
아이, 좋다.
이상하지만 그래도 방송국 피디니까 뭘 알고 하는 거겠지라고 생각하며 해수욕장에서 스키 타는 동작을 하는 두루 씨.
따차.
오케이. 자, 그러면 볼하트 좋다. 볼하트 좋다. 아이, 볼하트 좋다.
아, 네, 그쵸, 예.
그럼 하트 한 김에 저 두 손 모아가지고 한번 하트 해볼까요?
아, 두 손으로요?
네.
어, 자, 잠시, 잠시만요.
네.
아, 다다다다다다.
복부 비만 때문인지 팔이 짧기 때문인지 두 손을 모을 수 없는 두루. 제작진이 제대로 노린 듯하다.
아, 저 피디님 죄송한데 두 손 하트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저희 얼굴 한번 가렸다가 까꿍 한번 해볼까요?
아, 까꿍.
네.
이 또한 될 리가 없다.
저 피디님 저 죄송한데 그 얼굴 가리는 것도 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저 표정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표정?
표, 표정이요?
아니, 표정 윙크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제가 어 여러 가지 얽히고 설킨 각자의 사정 어떤 이해관계로 인해서 윙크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피디의 지시에 정체성에 혼란이 오기 시작하는 두루.
이번에 앞에 사냥감이 있다고 생각하고 저 위협하는 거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위협하는 거 알겠습니다.
위협하는 거? 네.
제가 물개 사냥할 때 지었던 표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야.
위협적이지가 않은데?
아, 그래요?
아, 좀, 좀 더 위협적으로.
좀, 좀 더 위협적. 알았어요. 자.
야.
아, 이게 표정 때문에 그런 거. 좀 무서운 표정 이런 거 안 돼요?
표정을 짓지 못하는 두루의 진짜 정체를 의심하는 피디.
아니, 그 무서운 표정은 그 제작사에다 문의를 해야 돼요. 내 탓이 아니라.
결국은 정체성이 붕괴되고 마는 두루.
그러면 저 공중제비.
아, 네. 공.
뭐라고요?
공중제비 두 바퀴 안 돼요?
피디님은 돼요?
가면 갈수록 더한 요구에 결국 감정이 폭발하는 두루.
아니, 내가 고민이 무슨 새예요? 이게 날개인 줄 알아? 아, 진짜 하 보자 보자 하니까 너무하네 진짜.
아, 됐어, 때려쳐. 나 안 해.
참고 참았던 분노가 터져버리자 자리를 뜨는데
넌 여기서 뭐 하고 있어?
곰생 최고로 힘든 날을 보내고 있는 두루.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쉰다.
에휴, 아유, 오늘 하루가 너무 고되다. 와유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두루씨 의상 교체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휴, 너 여기 있어봐, 잠깐만. 아휴.
여기 팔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오.
어? 어? 잠깐, 몰라?
이제서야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두루 곰탱이.
아니, 아까 그 시민분 아니세요?
맞아요.
어, 여긴 또 그 남자친구분이시네?
네, 맞아요.
아, 아니, 뭐, 투잡 뛰시는 거예요? 아니, 왜 여기서 이러고, 이거 하고 계세요?
지금의 상황이 많이 혼란스러운 두루 곰탱이.
몰래카메라였지롱!
뭐, 몰래카메라요?
네, 몰랐죠?
저를요?
네!
자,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진짜 몰랐대요. 몰랐대요.
아, 나 진짜 서운할 뻔했잖아.
아니 그러면은 아까 퀴즈부터 그 커플까지 다 섭외된 분들이었어요?
응.
다행이라는 안도감 뒤에 피디에 대한 분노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는 두루.
와요 좀 제 손에 들려주시겠어요? 네. 거기다!
두루가 사회화가 되었다고는 하지만 엄연히 북극곰임을 잘 아는 피디는 전력으로 도망친다. 어느덧 해가 지고 숙소로 돌아온 일행.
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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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파이.
조촐하게 모여 술자리를 갖는다.
진짜 두루 진짜 고생했어.
아, 맞아요. 나 오늘 고생했어. 아, 수고했다, 나 자신.
아니, 어쨌든 두루 씨가 저희랑 이제 처음 유튜브 같이 하기로 해서 첫 촬영이었잖아요.
그쵸, 그쵸.
좀 어땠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평소에 이제 유튜브로만 보다가 이렇게 컨텐츠 직접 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건 줄은 몰랐어요. 아우.
전 첫 촬영 치고 진짜 정말 나쁘지 않다고
어, 맞아, 맞아,
아,
생각해요.
맞아.
그래요?
꽤
아,
보통 카메라 앞에서 좀 떨고 그러잖아요.
아유, 경력직이라니까.
네, 타고난 것 같아요.
제작진의 인사치레로 한 말에 상당히 들뜨는 두루.
<laughs> 잠깐만.
그 순간 갑자기 무언가가 떠오른 두루.
맞다. 이거 오늘 한 거 몰카였으면은 저 십만 원도 다시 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일 회, 뭐 회의지 않았어요?
아, 맞다. 무슨 아,
에이, 내일 일요일이야. 어디가? 야.
아, 나 과자 챙겨.
야, 아니. 저 이렇게 일사불란하다고? 야! 쌩까냐! 나 혼자 치워? 나 누구랑 얘기하니?
과자만 갖고 갈게요.
아니, 나는 뭐 먹으라고! 오늘 안주는 너네다, 씨. 어, 잠깐만. <laughs>
오늘도 양양의 아름다운 밤은 깊어만 간다.